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무슨 명사, какое существительное, what noun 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무슨 명사, 무슨 음식, какая еда, what kind of food, 무슨 운동, какой вид спорта, what kind of exercise, 무슨 과일, какой фрукт, what kind of fruit, 무슨 노래, какая песня, what song. 다음은 예문입니다. 무슨 과일을 좋아해요? 저는 딸기를 좋아해요. 무슨 운동을 자주 해요? 저는 축구를 자주 해요. 무슨 노래를 들었어요? 한국 노래를 들었어요. 다음은 연습 문제입니다. 빈칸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면 좋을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생각한 후에 들으시면 더욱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 번 대답입니다. 저는 불고기를 좋아해요. 어떻게 질문하면 좋아요? 네, 무슨 음식을 좋아해요? 이 번 대답입니다. 야구를 제일 좋아해요. 어떻게 질문하면 돼요? 네, 무슨 운동을 제일 좋아해요? 삼 번 대답입니다. 꽃하고 지갑을 받았어요. 어떻게 질문하면 좋아요? 생일에 무슨 선물을 받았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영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 다음에 만나요.